여러분, 전화를 받았다가 기분이 무너져 내린 적 있으신가요? 저 역시 그날 전화 한 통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이 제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전화벨이 울리면 제 심장은 두근거렸습니다.
어머니, 오늘도 아이 좀 봐주세요. 이번 주에도 반찬 좀 해주실 수 있죠?
처음에는 당연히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어느새 제 하루는 전부 그 부탁들로 채워져 있었죠. 제 삶은 온데간데없 전화를 받는 순간마다 무거운 짐만 늘어갔습니다. 어느 날 몸이 지쳐 누워 있었는데 또 전화가 왔습니다.
어머니, 그래도 조금은 해주셔야죠.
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 뚝 부러지는 소리가 났습니다. 내가 가족인지 그냥 무료 도우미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죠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이대로는 제 인생이 무너진다는 것을. 그래서 용기를 냈습니다. 전화벨이 울려도 예전처럼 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원칙을 정했죠. 한 주에 딱 이틀, 네 시간만. 그 시간만큼은 기꺼이 도와주되 그 외의 시간은 제 삶을 지키기로 했습니다. 처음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제 입에서 오늘은 안 돼라는 말이 나왔을 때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. 원칙을 세우자 신기하게도 제 삶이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. 손주와 놀 때는 온전히 즐겁고 나머지 시간엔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책도 읽었습니다. 전화 한 통에 휘둘리던 제가 드디어 제 시간을 찾은 거였죠. 처음엔 가족이 불평했습니다.
어머니, 왜 요즘은 도와주시지 않으세요?
저는 차분히 말했죠. 아이들이 원하는 건 지친 할머니가 아니라 웃는 할머니야. 그제야 가족도 제 마음을 이해했습니다. 경계는 냉정함이 아니라 서로를 지키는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죠. 이제 저는 전화벨이 울려도 두렵지 않습니다. 제 원칙이 저를 지켜주고 그 덕에 웃음도 되찾았습니다. 사랑이 오래 가려면 룰이 필요합니다. 저는 그걸 전화 한 통에서 배웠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? 부담되는 부탁 앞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. 서로의 이야기가 또 다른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.